반갑습니다. 빛생TV 동방박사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셨나요? 오늘은 몇 사람을 만나고 주로 어떤 이야기를 나누셨나요? 아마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 중에 상당수는 몸은 바쁘고 지쳐 있는데 그에 따른 성과는 원하는 만큼 얻지 못하는 그런 하루가 반복되는 삶을 살고 있을 것입니다. 물론 모든 분이 그렇지는 않겠죠. 우리 빛의 생명나무 회원들의 상당수는 유튜브를 통해 빛의 생명나무를 접하고 우주의 진리에 동기 감응하면서 여기까지 오는 경우가 상당수입니다. 즉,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많은 분이 어쩌면 빛의 일꾼이거나 빛의 일꾼들과 함께 미래를 열어가야 할 사람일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물론 제 개인의 추측입니다. 우리가 항상 하는 말이 있죠. 모든 것은 개인의 자유의지에 따라 스스로 선택하면 되는 것입니다. 빛의 일꾼의 길을 가고 있는 회원들의 지난 삶을 돌아보면 그들의 삶은 유목민의 삶과 비슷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세상 속에 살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 많은 시간을 고독에 빠져 지냅니다. 물질 만능의 사유가 주는 풍요로움에 푹 빠져 살지도 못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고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기 위해 방황하고 유랑하며 살아왔습니다. 세상을 이롭게 하고 어지러운 세상을 바로잡겠다는 소망을 품고 수행과 기도를 하며 수행단체나 종교계나 영성계 등을 유목민처럼 떠돌아다니는 삶을 살다 온 빛의 일꾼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아마 그런 분들이 참 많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고개를 돌려 주위를 살펴보십시오. 하늘은 하늘이 정한 길을 가고 있음을 눈치채고 알아채야 하는 시간이 다가왔고 그때가 지금임을 직감으로 알아채야 합니다. 하늘의 지휘를 받은 어둠의 일꾼들이 활동을 시작하며 세계 경제의 혼란과 함께 한반도를 비롯한 전 세계에서 마지막 때를 상징하는 아마겟돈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자신의 내면의 울림을 따라 목숨을 걸고 권력투쟁을 일삼을 것이며 기득권을 놓치지 않고 빼앗기 위해 벌이는 이판사판의 싸움판으로 나라는 혼란해지고 있으며 세계 각국의 이런 행태로 세계는 혼돈의 연속이 될 것입니다. 종교인들은 자신의 종교적 신념으로 뭉칠 것이며 하늘의 소리를 듣고 내면의 소리를 들으며 신비 체험을 하면서 신념은 의지적 행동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에 따라 종교 지도자와 신자들 사이에 대립과 반목을 일으키며 대립과 갈등 또한 일어날 것입니다. 겉으로 보면 권력투쟁으로 보이고 기득권을 갖기 위해 싸우고 종교적 진리를 지키고자 하는 싸움으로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하늘의 계획이 있습니다. 현재 인류는 물질 만능의 시대에 살면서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장님이 된 인류는 물질 문명을 종결하고 새로운 정신 문명을 펼치기 위한 개벽의 시대가 오고 있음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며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물질에 눈이 멀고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혼란과 갈등의 방식으로 진행되는 사회적 혼란들은 인류의 의식을 깨우는 영적 아마겟돈으로서 이것들이 이미 시작됨을 의미합니다. 머지않아 지진과 해일, 기상이변에 따른 수많은 자연재해와 동식물의 죽음과 이상행동으로 세상은 더욱더 혼란스러워질 것입니다. 이것은 물질적 풍요로움만을 추구하는 인류의 의식을 깨우기 위한 하늘에서 준비한 재난이며 예정된 인자들끼리 벌이는 치열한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창조주의 에너지에서 나온 것이며 넓게는 창조주의 자녀들입니다. 서로 각자의 의식 수준에서 서로의 영적인 진화를 위해 빛의 역할과 어둠의 역할, 중간계의 역할을 하면서 각자의 삶을 통한 배움의 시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인간에 대한 예의를 지키고 생명에 대한 예의를 지키며 하늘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인류는 하늘을 제대로 알 기회가 없었기에 하늘이 일하는 방식을 전혀 모르고 살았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곳은 하루아침에 지진이 일어나고 해일이 일어나며 산사태가 일어나서 건물과 댐들이 무너지면서 지축 이동이 시작될 것입니다. 종교와 예언서에서 말하는 마지막 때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눈치챘을 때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에 따른 두려움과 공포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이며 모든 재산과 가족을 잃어버리고 생사를 알 수 없는 참혹한 현실 앞에 우리 인류는 하늘에 대한 원망과 분노 속에서 한치 앞을 보지 못하는 현실 속에서 살기 위해 몸부림칠 것입니다. 하늘은 하늘의 계획이 있고 하늘의 입장이 있습니다. 인류는 물질의 풍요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으며 의식인 자신만을 지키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또한 종교인은 그 매트릭스 속에 갇혀 옳고 그름을 구분하는 정의의 방식에 익숙해져서 오직 눈에 보이는 것을 전부로 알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는 아무것도 모르는 까막눈으로 살고 있습니다. 현재 이 지구에 사는 인류의 의식과 하늘의 마음과는 거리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이 무슨 일을 준비하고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인류는 풍요로운 삶 속에 푹 빠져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하늘의 치밀한 시나리오가 이미 시작되었고 그 배역을 맡은 인자들이 속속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모든 무대를 지휘하고 안내할 하늘의 시스템들이 준비를 마치고 새로운 시작을 위해 이제 환하게 빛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행성의 문명이 종결되고 하늘이 설치한 각종 매트릭스가 완전히 철거될 때 하늘은 모든 우주의 진실들을 땅에 펼쳐냅니다. 우리 빛의 생명나무에서 전하는 우주의 진리가 바로 그것임을 눈치챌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바로 모든 인류에게 진리 속에서 자유롭게 하기 위한 하늘의 배려입니다.
이제 하늘은 빠르게 지구의 문명들을 종결짓고 새로운 정신문명을 이 땅에 펼칠 것입니다. 하늘은 하늘의 계획대로 한치의 오차 없이 속전속결 동시다발로 지축 이동을 시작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인류는 자연의 대재앙 앞에 바람의 등불처럼 위태롭게 쓰러져 갈 것입니다. 하늘은 모든 인류를 배려하며 하늘의 일을 집행할 수 없습니다. 하늘은 하늘이 일하는 방식과 우주의 법칙대로 모든 생명체에게 공평무사하게 일을 진행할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함께할 인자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빛의 일꾼들이며 하늘과 인간을 잇는 중간자의 위치에 있을 것입니다. 에너지체인 하늘의 천사들이 할 수 없는 일을 인간에 대한 사랑과 자비와 연민의 마음으로 하늘을 대신하여 아무 조건 없이 참 마음과 순수한 마음으로 인류에 대한 사랑을 실천할 것입니다. 빛의 일꾼들은 하늘의 사람이기에 우주에서 충분한 경험과 윤회를 거친 우주 최고의 노련한 영혼들입니다. 그들은 마지막 때를 함께하는 어둠의 일꾼과 빛의 일꾼이라는 이름으로 와 있습니다. 혼란한 재난 앞에 하늘을 대신하여 아무것도 모르는 인류들을 안내하고 의식을 깨우는 역할들을 각자의 자리에서 수행할 것입니다. 그런 마음을 품고 인류를 향한 조건 없는 사랑을 펼칠 수 있도록 빛의 일꾼들의 삶은 고달프고 힘들었으며 하늘에 의한 혹독한 훈련이 펼쳐지는 가장 낮은 곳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빛의 일꾼들은 우리 삶 속에서 혹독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늘의 전사들인 빛의 일꾼들은 인간에 대한 예의를 갖추고 생명에 대한 예의를 지킬 것입니다. 또한 이 모든 일을 계획한 하늘의 아픔을 알고 이해하며 하늘에 대한 예의 또한 갖추어야 합니다. 완장을 차고 명령을 내리며 권력을 휘두르는 하늘의 대리자가 아니며 가장 낮은 곳에 있어야 하는 자리입니다. 인간에 대한 깊은 사랑과 자비와 연민의 에너지를 품고 아무것도 모르고 모든 것을 잃고 망연자실해 있는 인류를 위해 모든 것이 파괴된 폐허 속에서 살아남은 인류와 함께 새로운 정신문명을 열어가야 할 책임과 역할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한 고비 한 고비를 넘을 때마다 어렵고 아프고 힘들고 서러운 과정을 넘으면서 인간에 대한 존중과 예의를 갖추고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가야 하는 고난의 길을 빛의 일꾼들은 걸어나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 길을 혼자서 가는 것이 아니며 모두가 손잡고 함께 헤쳐나가야 합니다. 그 맞잡은 손에 하늘은 에너지로 함께할 것이며 하늘의 지혜로 여러분을 안내할 것입니다. 이제 망설이지 말고 그 길에 동참하십시오. 바로 그 사람이 당신입니다. 당신은 하늘 일을 하기 위해 준비된 하늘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동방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